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상장 폐지 유력한 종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각종 악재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특히 뭐 유상증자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리고 뭐 상장 폐지 뭐 이런 부분들이 악재가 무난히 많습니다. 소위 말해서 뭐 지뢰들이죠. 그런데 하다 보면 한 번씩 다 부딪힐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 상장 폐지라는 거는 내가 당하게 되면 그냥 뭐 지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그냥 돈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냥 뭐 흔적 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왕이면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올바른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비켜나갈 수가 있냐? 이러한 종목들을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매도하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은 사 분기입니다. 사 분기. 그리고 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도 상장 폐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매년 일, 이, 삼, 사 분기 이러한 종목들을 알려드리니까 만약에 내 계좌에 보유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해서 상장 폐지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상장 폐지 당하면요, 돈이 그냥 없어집니다. 휴지가 돼요. 다시 살아날 수가 있냐? 못 살아납니다. 자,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만약에 나는 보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반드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래가 되는 종목들입니다. 자, 먼저 아이톡시, 푸드나무, 플라즈맵, 디와이디, 셀루메드, 하이퍼코퍼레이션, 서울전자통신. 자, 요렇게는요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자, 여러분들 가지고 있으시면 반드시 매도하시는 게 낫습니다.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자, 말씀드린 대로 상장 폐지는 비켜나갈 수가 있습니다. 비켜나갈 수가 있는데 내가 조심을 하느냐 조심을 안 하느냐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들이 만약에 있으면 반드시 매도하시는 게 낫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은 엔씨엔, 리튼포스, 뉴온, 알파칩스, 파라텍시 코리아, 에이치엘비 펩, 에스씨엠 생명과학, 디엑스브이엑스, 그리고 앱클론입니다. 자, 방금 드린 종목들이 왜 위험하냐면요, 최근 삼 사업연도 중 이 사업연도가 자기 자본이 무려 오십 퍼센트 초과, 말 그대로 지금 돈을 못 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 손실이 계속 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사업연도, 그러니까 자기 자본 비례해가지고 영업 손실, 그러니까 적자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보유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은 애니능률, 더코디, 옵트론텍, 케이알엠, 아이씨디, 서전기전, 한주 에이알티, 그리고 포커스 에이아이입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어떤 위험이 있냐면요, 내부 회계 관리제도 비적정입니다. 말 그대로 내부 회계가 개판이라는 겁니다. 예, 내부 회계가 개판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장중에 정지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한 방에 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푸드나무, 디엑스브이엑스, 오늘 이엔엠, 피플바이오, 디와이디, 크레오 에스지, 셀루메드, 여기 셀루메드 또 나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아이톡시, 넥스트칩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반기 자본 잠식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 자본 잠식이 세다는 거는 이러한 종목들도 장중에 갑자기 정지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은 뭐 횡령, 배임 이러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보유를 하신 분들은 반드시 매도를 하시는 게 낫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파커스, 캐스텍 코리아, 에스티큐브, 신도기연, 디에이치엑스 컴퍼니, 비엘팜텍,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엔에스이엔엠, 비케이홀딩스, 앱토크룸, 뉴온, 모아텍, 하이즈항공, 한울소재과학, 휴먼테크놀로지, 캐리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뭐가 위험하냐면요, 오 년 연속 영업손실 발생입니다. 말 그대로 오 년 연속 영업손실 발생이라는 거는 회사의 가치, 그러니까 회사가 전혀 돈을 못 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오 년 연속이라는 게 굉장히 큰 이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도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하시는 게 낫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오 년 연속이 가져다 주는 이 압박감은 정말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보유를 하신 분들은 상장 폐지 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은 하이드로 리듐 아이에이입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제삼자 유상증자 대금을 부당하게 사용한 회사들입니다. 예, 말 그대로 돈을 갖다가 실질적으로 쓰일 때 쓰지 않고 다른 데 썼다는 거죠. 예, 아주 이런 종목들도 갑자기 그냥 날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당 사용했다는 그 자체는 또 횡령이라든지 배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지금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어, 괜찮겠지 이러다가 한 방에 그냥 훅 날아갑니다. 자, 다음 종목은 오브젠이라는 회사입니다. 오브젠. 자, 이 회사는요, 반기 자본이 십억 원 미만, 지금 알려드리는 종목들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인스코비 반기 검토 의견, 의견 거절입니다. 이 종목도 자, 감사를 갖다가 지금 받았는데 말 그대로 적정을 못 받고 의견 거절을 받았다. 내년에 또는 장중에 정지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다이나믹 디자인 감사 의견 한정입니다. 자, 의견 거절, 한정 다 안 좋습니다. 이거. 예, 다 안 좋아요. 감사 의견, 의견 거절, 한정 다 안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종목은 더 바이오메드. 자, 이것도 감사 의견 비적정. 자, 이렇게 지금 오브젠은 반기 자본이 십억 원 미만, 인스코비는 반기 검토 의견, 의견 거절, 그리고 다이나믹 디자인은 감사 의견 한정, 더 바이오메드는 감사 의견 비적정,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굉장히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보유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상장 폐지, 예, 상장 폐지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그래도 매도를 해도 어느 정도 찾을 수가 있거든요. 또 이걸 팔아가지고 뭐 다른 걸 사서 어, 뭐 수익을 볼 수가 있지만 상장 폐지를 당하면 그냥 휴지가 되는 겁니다. 예, 그냥 내 돈이 완전히 그냥 뭐 제로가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해서 여러분들 상장 폐지에서 반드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저희 위너스티비에서는 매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해당 종목들 이, 이 중에서 상장 폐지가 나온다 보시면 돼요. 해당 종목들을 알려드리니까, 물론 이러한 종목들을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매도를 해가지고 절대 상장 폐지 당하는 일이 없게끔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저는 위너스TV 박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